딱딱딱딱딱딱딱딱 짜파게티. 어? 물을 얹이고. 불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? 불이 센 데에서 먹어야지. 막걸 막걸리 한 잔.
안녕하세요.
우리 또 가을이 여기서 보니까 또 색다르죠. 아프리카로 인사를 하고 어디 프리카 아프리카 디프리카나 일요일은 짜장면을 먹는 날.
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.
짜짜라짜짜짜짜짜짜짜짜. 예. 짜장면 두 개, 두 개 빼고 좀 신라면 넣을까? 진짜 진짜 오뚜기에서 나온 짜장면 세 개 넣고 신라면 두 개 넣어가지고 맛깔스럽게.
누나 펜션 뭐예요?
어, 저세상 텐션이야. 왜? 보조 버려주세요. 거기 버리면 안 돼요. 보조 보조 똑바로 하세요. 더 터지기 전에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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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돌리고 아 돌리도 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. 잠시만요. 물을 버리고 올게요. 자, 국물을 버릴게요. 국물 버리는 거 참 쉽죠?
맛있는 냄새 난다.
맞아요.
맛있는 간식, 특별한 간식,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.
고춧가루를 한 숟갈, 두 숟갈.
한 스푼, 두 스푼.
오케이, 오케이.
음, 역시 소라 언니 요리 잘하셔요.
오빠들 오라고 하셨어요. 먹으러 오신다. 오늘은 먹는 짜파게티. 얘들아 다 퍼진다! 다 퍼진다! 다 퍼져! 짜장면하고 신라면 넣으니까 맛있다. 어, 요거랑 요거랑 콜라보 했거든. 요거 세 개, 요거 두 개 넣었거든. 맛있어.
진짜게티.
어, 신짱. 어, 다 퍼졌잖아. 떡 됐잖아. 여러분들 한 젓가락 하세요. 한 젓가락. 오.
벅 그래서 벅.
막.
짜파게티 벅.
가을아 맛있지?
네, 맛있어요.
대시야 맛있지?
말.
음.
안녕하세요.
지금 가을이 흉내 낸 거예요?
아, 아니요. 뭐야?
고맙습니다. 어, 얘들 좀 늦게 와서 그랬는데 다 퍼져서 그랬지. 처음 먹을 때 맛있었어요?
음, 잘 먹었어요.
그래요. 가서 볼일 보세요. 내가 이거 좀 정리할게요.
정리까지 해주시고 참 착하시네요.
먹으니까 손님이 오네요.
그러니까 이제 먹으니까 이 무슨 냄새가 나가지고 손님 오는 거야. 지금 손님 왔으니까 나 찾는다. 바이바이.
빠빠이.
이따 봐요.
이따 봐요.